방언이라는 주제가 민감하니만큼 한 편의 설교만 들으신다든지 설교의 일부분만 들으신다든지 하면 큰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 있으니 재생 속도를 빠르게 해서라도 전편의 시리즈 설교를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사 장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사 장 중에서 시간상 아래의 구절들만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시작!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하나니 이는 알아듣는 자가 없고 그 영으로 비밀을 말함이니라. 여러분 모두보다 내가 방언들을 더 많이 하는 것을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온 교회가 함께 모여 다 방언들로 말하면 초신자들, 일반의 보통 평신도들, 믿음이 약한 자들, 안 믿는 자들이 너희를 미쳤다 하지 않겠느냐. 만일 누가 방언을 하려거든 두 사람이나 아니면 최대 세 사람이 순서를 정해서 하고 한 사람이 방언 내용을 통역을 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사람이 없거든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 혼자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교회를 세우는 데 유익이 되는 예언하기를 사모하라. 그리고 방언들을 말하는 것을 금하지 말라. 올리고스티비 커뮤니티 게시판에 두 차례에 걸쳐 글을 올린 대로 방언 설교 시리즈가 예상보다 내용이 더 많아지면서 시리즈 편수가 길어졌고 동시에 저의 손가락 지병이 심해져 부득불 타이핑을 못하게 되면서 설교 영상 업로드가 많이 지체되었습니다. 약속한 대로 오늘 오월 십삼일 월요일부터 차례대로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방언 설교 시리즈 시작합니다. 여러 차례에 걸쳐 방언을 다루어 달라는 요청을 받았습니다만 방언이 성경이 말하는 그 믿음의 척도도 아니고 또 방언이 구원의 유무를 결정짓는 근거도 아니기에 이 혼란한 마지막 세대에 성경이 말하는 구원을 받을 만한 그 믿음의 설교에 초점을 맞추기에도 시간이 부족하여 다루지 않다가 새 설교 시리즈를 시작하면서 방언을 다루게 되었습니다. 방언을 다룸에 있어 교단과 목회자의 해석이라든지 성도들이 보이는 반응이라든지 실제로 나타나는 임상적인 현상이라든지 자신이 근거로 삼고 싶어하는 특정 성경 구절을 보고 방언은 백 퍼센트 외국어다 또는 아니다 라고 말하는 흑백 논리는 매번 일치도 없고 결론도 없는 논쟁과 갈등을 야기해 왔습니다. 그리고 내가 방언을 해보니까 또는 방언을 하는 사람들을 보니까 어떻더라와 같은 개인의 의견이나 체험이나 느낌 또한 개인적 주장의 반복이라는 한계를 극복하지 못해왔고 그러하니 설득력을 갖기에도 한계가 있어 왔습니다. 이와 같이 현대교회에서 방언은 교단과 교회와 목회자들과 성도들에게도 여전히 일치에 이르지 못하는 주제로 남아있고 기독교를 혐오하는 사람들을 비롯하여 아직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들, 곧 잠재적으로 복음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에게조차도 기독교에 대한 거부 반응을 유발시키는 현상 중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교단, 교회, 목회자, 성도들이 방언에 대해 다양하고도 상반되는 각각의 반응과 의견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의 이번 방언 설교가 그런 의견들에 제 의견 하나를 더 보태는 것이 되는 것을 원치 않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방언이 외국어라고 하면 방언을 하는 사람들이 뭐라 할 것이고, 방언이 영의 언어라고 하면 방언은 외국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뭐라 할 것이고 와 같은 접근을 하지 않고 성경에 기록된 내용을 면밀히 살피는 작업에 집중을 한 다음에 그에 따라 결론을 내릴 것이기 때문에 방언이 외국어냐 아니냐에 초점을 맞추어 빠른 결론만 듣고자 하는 사람들은 방언에 대한 제 설교의 전개가 더디다며 답답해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제나 그랬듯이 사람들이 뭐라고 하느냐는 우리 믿는 성도들의 판단 기준이 될 수 없으므로 방언에 대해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면밀히 살피는 데에 많은 시간이 할애될 것이니 성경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언제나처럼 다루고 있는 주제에 대해 이도 저도 아니거나 어물쩍 넘어가지 않고 명백한 결론을 내릴 것이니 조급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방언에 대해 성경 본문을 기준으로 공부를 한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제 작금의 교단, 교회, 목회자, 성도들에게 여전히 혼란스럽고 불편한 이슈인 방언에 대해서 오늘부터 몇 부에 걸쳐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방언을 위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물론 사도행전 이 장에 나타난 방언도 다룰 것입니다. 그럼 방언 설교 시리즈 일 부 주제 시작합니다. 첫째, 고린도 교회의 방언 논쟁에 대해 설교함에 있어 저는 지난 시간에 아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하필 송아지 형상의 신상을 만들었는지를 이해하기 위해 고대 이집트의 종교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고체계를 먼저 살펴본 것과 동일한 방법으로 방언에 접근함으로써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방언을 이해하기 위한 준비를 돕고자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지난 시간에 고대 이집트와 그곳에서 사백삼십 년을 살다가 출애굽하여 광야에 도달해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났던 것처럼 오늘은 바울 시대의 고린도로 가서 고린도의 상황과 그 고린도에 세워진 교회와 그 교회에 출석했던 사람들을 먼저 만나보도록 하십시다. 바울이 복음을 전한 고대 그리스라는 국가는 중앙정부의 종속이 되지 않고 자체적인 각각의 정부 시스템을 갖추고서 자기들끼리 서로 동맹을 맺기도 하고 경쟁을 하기도 하는 지방자치단체인 도시국가들로 이루어졌다는 독특한 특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국가를 폴리스라고 불렀습니다. 우리 귀에도 익숙한 스파르타, 아테네, 에베소, 고린도 같은 곳이 바로 그 폴리스들입니다. 그리고 당시 고대 그리스인들은 자신들이 사는 그 폴리스들의 특징과 상황과 필요에 따라 각각의 신들을 섬기며 살았습니다. 지난 시간에 보았던 고대 이집트 사람들의 다신교 개념과 유사하죠. 예를 들면 적의 침입을 방어하는 군사적 요충지에 자리 잡은 스파르타에서는 막강한 힘과 용맹함을 가진 헤라클라스 신을, 철학의 도시 아테네에서는 지혜의 신인 아테나 여신을, 고대 그리스에서 가장 부유한 지역인 에베소에서는 풍요의 신인 사도행전 십구 장의 아데미로 나오는 아르테미스 여신을, 그리고 오늘 본문의 배경인 항구 도시 고린도에서는 바다의 신인 포세이돈 신을 주로 섬겼습니다. 특별히 해상교통과 무역의 중심지인 고린도에는 바닷길의 안전한 항해를 기원하기 위해 각 나라와 민족들이 섬기는 각종 우상들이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폴리스들에는 위에서 언급한 신들을 모시기 위해서 높은 언덕에는 신전이 있었고 언덕 아래에는 광장이 있었습니다. 신전과 광장, 이 두 장소는 고대 그리스인들의 정치, 법, 사고방식, 가치관, 종교관, 생활 패턴을 형성하는 핵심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신전이 위치한 높은 언덕을 아크로폴리스라고 불렀고 그곳은 폴리스의 중앙 요새로서 종교 및 행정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리고 높은 아크로폴리스의 아래에 형성되어 회의, 재판, 시장 등이 열리는 공공의 공간을 아고라라고 불렀고 아고라는 폴리스의 사회, 경제, 정치 활동의 중심지였습니다. 그래서 고대 그리스인들은 자신들이 섬기는 신이 있는 신전에 올라가서 제물도 바치고 아프면 신전에 가서 병도 고치고 신전의 사제들은 특정한 의식을 치르며 신탁을 받았고 광장에서는 철학자들, 시민들이 언제나 수시로 모여서 각종 토론과 논박, 변론과 웅변 등을 하고 그 내용들은 나라의 정책과 제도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고대 그리스인들에게 신전과 광장은 그냥 그들의 삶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었습니다. 따라서 고린도 교회에 출석하고 있던 성도들 또한 모두 이런 도시적, 즉 폴리스적, 문화적, 사상적 배경 속에 살면서 모두 이런 종교관, 가치관, 생활 패턴을 가졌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난 문제들을 이해하려면 신전과 광장을 중심으로 한 고린도의 상황과 고린도인들의 사고방식을 먼저 이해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슬프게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지금 고린도 교회를 출석하고 있다는 말이 곧 그들이 불과 얼마 전까지 평생을 갖고 있었던 그 모든 고대 그리스적, 고린도적 사고방식을 다 벗어 던졌다는 말도 아니고 평생을 받아왔던 고대 그리스와 고린도라는 세상의 영향에서 완전히 탈피했다는 말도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이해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예수 오래 믿었다 하는 성도들 중에도 조상 대대로 한민족의 문화 속에, 뼛속에, 피 속에 흐르는 기복신앙 비슷한 생각을 여전히 버리지 못한 채로 교회 다니고 있는 경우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물며 복음을 받아들인 지 얼마 되지도 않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이야 오죽했겠습니까? 참고로 바울이 이 차 선교여행 중이던 에이디 오십 년에서 오십일 년 즈음에 고린도에 도착을 해서 일 년 반 정도를 고린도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개척한 후에 삼 차 선교여행 중에 에베소에 머물 당시인 에이디 오십오 년을 전후로 바울이 고린도 전서를 기록했으니까 고린도인들이 바울로부터 복음을 듣기 시작한 시점은 겨우 한 사, 오 년 전, 길어야 육 년 전 정도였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서 살던 고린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고린도 교회에 출석을 했다고 해서 그들의 사고방식이 다 바뀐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복음에 대한 이해의 깊이와 성화의 정도는 아직 걸음마 단계였습니다. 자신의 평생을 지탱해오던 모든 가치관, 생활 패턴은 그렇게 쉽사리 사라지지 않습니다. 나는 복음을 들었고 예수를 믿었고 이전과 달라졌다고 말은 해도 실제로 그 사람이 변화가 되었는지 아닌지는 그 사람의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일상의 삶, 곧 열매를 보고 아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바울이 고린도를 떠난 후에 고린도 교회에 갖가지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었다는 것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아직 믿는 사람이라면 맺어야 하는 열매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었다는 증거일 것입니다. 이제 이런 고대 그리스와 고린도의 배경하에서 고린도 교회에 출석하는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십시다. 다른 폴리스들과 마찬가지로 고린도의 언덕 위, 즉 아크로폴리스에도 신전이 있었습니다. 물론 언덕 아래 도시에는 광장, 즉 아고라가 있었고요. 첫째, 고린도는 바다의 신 포세이돈이 주관하는 폴리스였기 때문에 해상무역과 항만 도시인 고린도에 들어와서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상품과 음식은 포세이돈 신에게 먼저 바쳐진 것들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유통되고 있는 것들이 신에게 먼저 바쳐진 후에 유통이 되는 것은 고린도 사람들에게 별 이상할 것도 없는 당연한 일상이었습니다. 이런 것이 일상이던 고린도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 복음을 듣고 바울이 개척한 교회로 들어온 겁니다. 그러하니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삶에 필요한 모든 물건들과 음식들을 우상에게 바쳐지지 않은 것들로 다 공급을 받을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시장에 나가면 널린 것들이 다 우상에게 바쳐진 물건들이니 복음을 받아들인 후 맞닥뜨리게 된 늘상 먹어왔었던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예수 믿고 난 후인 지금도 계속 먹어도 되는지 안 되는지는 아직 어린 신앙 상태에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는 의견이 갈리는 문제가 되었던 것입니다. 둘째, 특별한 일이 없어도 언제든지 항상 광장에 나가서 시민들과 철학자들과 자신의 의견을 말하고 상대방의 의견을 듣고 토론하고 논쟁하고 논박하고 회의하고 재판하는 것을 보고 하는 것이 일상이던 고린도 사람들이 바울을 통해 복음을 받아들이고 바울이 개척한 교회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니 교회 안에서 이런저런 분쟁과 갈등이 생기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 머릿속에는 믿음, 소망, 사랑, 그리스도의 공동체 뭐 이런 것이 떠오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 믿기 이전에 오랫동안 해오던 방식 그대로 냅다 광장으로 달려갔던 것이죠. 광장에 가서는 믿지도 않는 세상 사람들이 다 알도록 그 앞에서 교회에서 생긴 문제에 대해 논쟁을 하고 소송을 걸고 했던 것입니다. 셋째, 한편 고린도 언덕 위에 세워진 신전에서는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픈 사람들이 찾아오면 신전의 사제들이 병도 고치고 신의 뜻을 알기 위해 특별한 의식도 행했습니다. 그런데 맨정신으로는 신의 뜻을 알 수 없으니까 마약 성분의 환각제 같은 것을 흡입하고 정신이 혼미한 상태에서 자기들이 알지도 못하는 상태에서 튀어나오는 이상한 말, 즉 방언을 하면 옆에 있던 사제가 그 방언을 고린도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말로 통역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통역한 내용이 곧 신탁이 되었습니다. 신탁이란 신이 사람을 매개로 해서 그 뜻을 나타내거나 인간의 물음에 대답하는 일입니다. 특별한 일이 없어도 광장에서 사람들이 토론하고 논쟁하는 것이 매우 일상적이었던 것처럼 고린도 사람들에게 신전에서 일어나는 이런 일련의 일들은 매우 일상적인 것이었습니다. 그런 방법을 통해서 신의 뜻이 사람에게 나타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사제들이 환각물질을 흡입하고 몽롱한 상태, 무아지경의 상태에서 알아듣지도 못하는 방언을 지절거리는 것이 고린도인들에게는 전혀 이상한 현상이 아니라 도리어 신의 뜻을 아는 신탁의 방식이라고 이해되고 있었던 것이죠. 이런 비정상적이고도 괴이한 의식들, 현상들은 고대 그리스의 사제들에게만 나타났던 것이 아니라 구약 시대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는 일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을 보면 갈멜산에서 사백오십 명이나 되는 큰 무리의 바알 선지자들이 바알이 땅에 비를 내려주기를 구하기 위해서 몇 시간 동안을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바알의 이름을 불러도 안 되니까 제단 주위를 뛰어다니고 그래도 안 되니까 더 큰 소리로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나아가 칼과 창으로 자기들 몸에서 피를 흘리는 의식을 행했습니다.
사백오십 명이나 되는 사제들이 소리를 높여 바알의 이름을 부르고 제단을 뛰어다니고 자기들 몸을 칼과 창으로 찌르고 거기서 피가 흐르고 하는 장면은 머릿속으로 그려만 봐도 과히 제정신으로는 하지 못할 광란의 현장이죠. 성경은 그것을 그들의 규례, 즉 그들의 의식을 따라 라고 표현함으로써 그런 의식이 그날이 처음이 아니라 그들에게 규례로 정해져서 때를 따라 행해지고 있었음을 밝힙니다. 이런 의식은 뒤로 갈수록 처음 시작보다 점점 더 강도가 강해지는 경향을 띱니다. 무당이 굿을 하거나 신내림을 받는 의식을 생각해보면 이해하기가 쉬울 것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의 바알의 선지자들만이 아니라 작금의 여러 이교도, 부족신앙, 무속신앙, 오컬트 숭배자들도 신의 뜻을 알기 위해서나 신의 노여움을 달래고 풀기 위해서나 신과의 합의를 위해서 여러 가지 기괴한 방법들로 의식을 행하고 그 과정에서 탈자아, 무아지경 상태를 경험합니다. 그 상태에서 접신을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신이 어디 하나님이겠습니까? 귀신할 때 그 신이죠. 마귀에게 속한 잡신들 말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고린도전서, 디모데전서, 야고보서, 요한계시록에도 종종 등장하는 더럽고 악한 귀신들 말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그런 상태에서 악한 영이 역사를 하는 것이죠. 여기서 말하는 영의 역사가 어디 성령의 역사겠습니까? 우는 사자같이 세상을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악한 대적 마귀의 역사이죠. 문제는 접신을 통해 신탁 또는 예언을 하면 그 중에 맞는 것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 접신을 통한 신탁 또는 예언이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에게서 온 것이므로 매번 다 틀리면 누가 접신을 하려고 하겠으며 누가 그런 사람한테 가서 앞날을 물어보겠습니까? 여기서 우리는 마귀가 어느 정도로 대단한 존재인지를 상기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귀는 하나님한테 가서도 깝죽거리면서 협상을 하고 예수님한테 가서도 시험을 하는 그런 존재입니다. 이처럼 신접한 자들이 존재했던 것은 고대 그리스가 처음이 아닙니다. 성경 육십육 권 중 가장 먼저 기록이 된 레위기서부터 등장하는 하나님의 명령 중 하나가 바로 신접한 자와 마술사, 곧 영매, 박수, 무당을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함으로 너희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였습니다. 이는 인간 타락의 이전에는 없던 현상, 없던 부류의 사람들이죠. 이 세상과 인간의 내외면에서 발생하는 모든 거룩하지 못한 것은 모두 인간의 타락 그 이후부터 발생하기 시작한 것들로서 거룩하신 하나님이 아닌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탄에게서 온 것들입니다. 세상의 역사와 흐름은 하나님, 사탄, 인간이라는 이 삼각관계 안에서 발생합니다. 영적인 흐름은 말할 것도 없고요.
다시 돌아와서 바알 선지자들이 바알의 이름만 불러서는 바알의 뜻을 알 수 없으니 자기들 몸을 칼과 창으로 찔러서 피를 흘렸던 것처럼 고린도 신전에 있던 사제들도 신의 뜻을 알기 위해 의식을 행할 때 말짱한 정신으로는 신의 뜻을 알 수 없으니 마약 성분의 환각제를 흡입하고 탈자 상태, 무아지경 상태에서 접신이 되면 알아들을 수도 없는 말, 곧 외국어가 아닌 방언을 지껄여댔고 옆에 있던 사제는 그 외국어가 아닌 방언을 통역을 했던 것입니다. 따라서 신전에서 신접하는 사제들이 했던 그 방언의 출처는 하나님이 아니라 마귀로부터 온 것이고 그 방언은 물론 외국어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므로 고린도에 위치한 신전에서 나온 고린도에 사는 사제가 하는 말이지만서도 정작 사제가 한 그 말은 고린도인들은 알아듣지를 못하는 말이었고 옆에 있는 사제들은 그 외국어가 아닌 방언을 통역을 했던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통역을 하는 사제들에게도 당연히 악한 영이 역사를 해서 적지 않은 횟수로 악한 영의 뜻을 자신들이 믿는 신의 뜻으로 정확하게 통역하여 전달을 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만, 그러나 또 한편으로 그 내용이 백 퍼센트의 확률로 항상 잘 통역되었을 거라고는 확신하지 못하겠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똑같은 문제에 대해 여러 명의 무속인들에게 점을 봤다고 해서 그들의 말이 항상 다 통일되게 맞는 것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에스겔서 이십이 장 이십팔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것이 아닌데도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며 백성들에게 속된 말로 구라를 치는 사람들이 있었죠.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짓들 중 하나가 바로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마치 하나님의 뜻인 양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말씀하신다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짓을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물며 폴리스 시민들이 갖다 바치는 것들로 삶을 누리며 신탁을 하고 그것을 통역하는 사제들도 때론 무슨 말인지 잘 몰라도 그냥 신의 뜻인 양 통역을 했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넷째, 고린도 사람들에게 이런 외국어가 아닌 방언을 지껄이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었듯 신과 합의를 한다면서 신전의 사제들이 여사제들과 행음, 매음하는 일 또한 고린도 사람들은 그것이 윤리 도덕적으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곳에 바울을 통해 복음이 들어가고 이런 곳에 교회가 세워졌던 것입니다. 그러하니 이런 곳에 교회가 세워졌을 때 고린도 사람들이 느끼는 그 교회라는 장소는 고대 그리스의 온갖 곳에 세워져 있던 여러 신들을 섬기는 여러 종류의 신전들처럼 예수라는 새로운 신을 모신 하나의 새로운 신전처럼 인식되었던 것입니다. 게다가 고린도 전서를 보면 신전에서 일어나고 행해지는 병고침, 방언, 통역, 예언, 음행 현상이 고린도 교회에서도 일어났으니 고린도 사람들이 보기에는 원래 있던 신전들이나 새로 생긴 교회나 크게 다를 바 없는 것으로 인식이 되었습니다. 섬기는 신만 다를 뿐인 것이죠. 교회 안에서 문제가 생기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도 안 믿는 고린도인들처럼 얼마 전까지 만날 첫날 하던 대로 뽀로로 광장으로 달려가고 교회에서도 신전에서처럼 병고침, 방언, 통역, 예언, 음행 등도 다 나타나니 어린아이 수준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그런 현상들을 진리에 비추어 어떻게 이해하고 해결해야 하는지를 모르고 얼마 전까지 세상에 속해 있었던 고린도인이었을 때의 사고방식으로 반응을 하였던 것입니다. 바울이 쓴 편지들에 어린아이라는 단어가 자주 등장하는 이유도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여 예수를 믿기는 믿었지만서도 일상의 삶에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것에 직면하고 반응하는 것을 보면 여전히 어린아이의 단계에 머물러 있음이 자주 또 여실히 드러났기 때문이었습니다. 물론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 소수는 바울이 고린도에 있었을 때는 일어나지 않다가 바울이 고린도를 떠난 후에 고린도 교회에서 일어나는 방언을 포함한 여러 현상들이 자신들이 바울로부터 듣고 배운 진리와는 차이가 있음을 인지하였을 것입니다. 사실 역사상 교회 안에는 항상 세 가지 정도의 부류가 함께 존재해 왔습니다. 첫째, 진리를 따르며 비진리에 요동하지 않는 신실한 성도. 둘째, 진리와 비진리 둘 다를 따르거나 비진리에 더 매력을 느껴 따라가는 교인. 셋째, 비진리를 진리인 것처럼 오해하게 만들거나 비진리를 선동하는 사람 정도의 부류 말입니다. 이것은 고린도 후서에서 고린도 교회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보아도 나타납니다. 그렇다면 교회에서 무슨 일이 생기면 교회 안에서 일어난 그 문제를 가지고 뽀로로 교회 밖 광장으로 달려가는 것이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예수 믿기 전까지 오랫동안 해오던 일상에다가 아직 복음에 대한 이해도도 낮고 성화도 되지 않은 어린아이 수준이어서 그렇다 치더라도 어떻게 교회 안에서도 이방 잡신을 섬기는 신전에서 사제들에게 일어나는 현상들이 일어나고 또 그것이 교회의 큰 문제거리가 되었을까요? 그 대답을 찾는 것은 뭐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이 땅에서 하셨던 사역이 기록된 본문들을 보면 예수님도 병자를 고치시고 귀신을 쫓으신 것이 여러 차례 기록되어 있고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에는 병든 자가 있으면 교회 장로들을 청해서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라고 기록되어 있으니 예수님 외에도 믿는 자들이 병 낫기를 위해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면 그 기도가 응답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또한 바울이 사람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해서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던 내용도 사도행전 십구 장 육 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하니 마치 신전의 사제들이 병을 고치고 방언과 예언을 했던 것처럼 믿는 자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기도하면 그런 일들이 일어납니다.
다만 둘의 차이점은 그런 능력이나 현상이 어디로부터 오는가의 문제, 그리고 사람들이 그런 능력과 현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는가의 문제인 것이죠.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사탄도 못하는 일이 없지 않습니까? 그러하니 이 말을 다르게 표현하면 방언이 문제적 이슈가 되지 않을 일이었는데, 이를테면 예수의 이름으로 사람들이 병을 고침받을 수 있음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처럼 믿는 사람들에게 방언이 나타날 수도 있는 일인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방언이 교회 안에서 문제적 이슈가 되어버린 것은 아니었는지의 여부를 알 필요가 있다는 말이 됩니다. 만약 이 여부를 안다면 우리는 일단 방언이 외국어인지 아닌지는 둘째치고 방언은 해도 된다, 아니다, 하면 안 된다의 문제가 해결이 되겠지요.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 문제가 되고 문제가 되어야 할 것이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은 예나 지금이나 교회와 기독교와 믿는다 하는 사람들 사이에서 빚어지는 여러 논란들을 해결하거나 진리의 순수성을 지킴에 있어 분명 짚고 넘어가야 할 일인데, 그중 방언 이슈에 대해서는 방언 설교 시리즈가 계속 진행이 되면 방언이 문제가 되지 않을 일인데 문제가 되어버린 것인지, 아니면 정말 문제이기 때문에 방언은 하면 안 되는 것인지, 또 아니면 방언에 무슨 다른 측면이 또 있는지가 해결이 될 것입니다. 일단 오늘은 첫째, 바울이 사역했을 당시의 고린도 상황을 우선 파악하여 고린도전서 십사 장의 방언을 이해하기 위한 사전 지식을 갖추는 작업을 먼저 하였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구체적으로 둘째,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 나타난 바울 자신의 방언에 대한 인식과 입장은 어떠했는지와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 말한 방언을 근거로 해서 고린도 교회에 나타난 방언이 외국어인지 아닌지도 확인해보고 또 바울이 왜 방언을 통역을 하라고 했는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설교문 잘라서 읽어드리는 참믿음과 구원 올리고스티비의 설시아였습니다. 마라나타. 그럼 다음 설교문으로 곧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 부탁드립니다.